제자들이 뭐라 물으냐면 성전을 보면서 주님, 저 성전이 얼마나 근사합니까? 저 성전 지은 지가 뭐 사십 년도 넘게 걸려서 지었으니까 공사가 엄청난 공사입니다. 저게 돌집인데 저 돌을 어떻게 가져? 전부 수로로 가져오고 멀리서 가져오는데 저 운반만 해도 엄청납니다. 저 돌 하나에 값으로 맡기면 그 돈도 엄청납니다. 우리는 저 성전을 가지고 하나님 섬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이 사람들아, 저 돌이 무슨 힘이 있느냐? 얼마 안 있으면 저 돌을 싸그리 다 무너져서 돌 한 개도 제자리에 겹쳐 놓이지 않고 다 가루가 되어 없어질 것이다. 말이 됩니까? 상상을 못하지요. 그 성전 얼마나 근사한 건데 어째 그런 때가 오겠느냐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그 온답니다. 그런 때가 온답니다. 가슴이 조마조마 조여오더니 선생님이 그 다음 말씀이 더 무서워. 이 세상은 성전만 다 박살내서 돌이 가루로 되도록 한 게 아니라 악이 얼마나 팽창해지느냐 하면 모든 세상을 악이 완전히 장악해가지고 나라가 나라끼리 싸우고 민족이 민족끼리 싸우고 부모와 자식 간이 싸워 자식이 부모가 부모가 자식을 잡아주고 넘기고 형제와 형제끼리 아주 분쟁이 나고 이 세상에 창세 이후로 그런 일이 한 번도 없었고 전무후무한 그런 어려운 때가 올 거요. 그런 때가 오고 있어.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는 그런즉 열심히 교회가 신앙생활 잘하고 목사 말 잘 듣고 저분 교제 잘하고 성도 교제 잘해라 그렇게 할 차례인데 그걸 안 하시고 그때 사람들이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내가 예수라고 하는 사람 잘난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나타나. 내가 예수다. 그래 서쪽에도 나도 예수다. 나도 예수다. 그런 적 그리스도가 와락 쏟아져 나오고 그 앞제비들이 또 윗선 거짓 선지자들이, 선생, 거짓 선생들이 막 거짓 목사들이 야, 사람을 미혹해가지고 참된 구세주 예수 이름을 모독하며 그 믿는 사람을 전부 잡아 죽이는데 살아남을 도리가 없어.
주여,
살아남을 수가 없어. 너희들 다 살아남을 수가 없어.
주여,
모든 육체가 다 악에 의해서 다 망하게 돼 있어.
주여,
갈 데도 없어. 그런데 너희는 도망을 해 살아. 도망을 해. 도망을 해야 돼. 얼마나 시간이 급하냐 하면 지붕 위라고 미국 그 이스라엘 사람 지붕 위에 평평하니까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내려올 생각하지 말고 거기서 바로 도망을 가. 밭에서 뭘 일하던 사람은 옷 가지러 가지 마라. 가지 마. 돌아보지도 마라. 있는 그 자리에서 다 도망을 해. 살 길은 도망하는 것밖에 없어. 도망할 길밖에 없어. 도망하는 한 가지만 살 길이야. 어디로 가냐? 모르지. 안 그러면 너희를 잡아 다 끌고 와서 고발해가지고 다 고소해가지고 너희를 처벌할 건, 처단할 건데 살아남겠냐? 다 죽지. 잡으러 오기 잡히지 말고 도망을 해. 도망이야. 이제 남은 게 너희는 이 세상에 살아남기 위해서 도망하는 건 한 가지밖에 없어. 도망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돼. 왜? 날이 춥고 물은 얼고 강이 얼어붙었으니까 길이 막 도망도 못 가. 그러면 어떻게 해? 다 죽지.
주여,
한 명도 못 살아남는다고. 예수님은 완전히 절망적인 선을 그었어요. 모든 육체가 다, 다 망한다. 예수님 말씀입니다. 가상 시나리오가 아니고 예언하시기를 하셨어요. 그런데 도망을 해야 되는데 그 도망은 하면 되는, 도망만 하면 그래도 또 길이 시간을 벌어야 되는데 겨울이 되니까 도망을 못 하지 않냐. 도망할 방법만 찾아. 도망이라도 해. 도망, 도망을 해야 돼. 절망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주저앉지 말고 도망해. 도망. 도망할 마음, 도망할 자신, 도망할 힘.
도망은 자유야. 도망은 자유할 수 있잖아. 혼자 마음대로 가면 되잖아. 그런데 그게 겨울이면 안 되겠지. 그래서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 말이에요. 도망할 수 있는 겨울, 도망하지 못할 겨울. 여러분, 그럼 뭐 할까요? 그런 여기서 본문 자세히 보면은 안 된대요. 도망도 하기 어려울지 모른대요. 그런데 딱 희망이 하나 있어요. 그 중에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 중에 그 중에 하나님이 봐줄 사람이 들어있대요. 봐주고 싶은 사람이 있대요. 그런 사람한테는 조금 감해준대요. 어려움을. 완전히 완전히 해방 해제가 아니고 조금 나를 시간을 감해준대. 좀 세이브한대요. 그게 희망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는 게 뭐냐? 어디 얼마나 잘 믿느냐? 얼마나 잘해? 그게 아니야. 악이 꽉 차서 팽창하면 아무 짓도 못할 만큼 온 세상 악으로 마비가 되어도 마비가 되어도 하나님이 봐줄 사람은 조금 감해준대요. 조금만 감해주면 우리는 도망할 수 있거든요. 영하로 내려갔던 그 추위가 어느 날 온도가 기온 올라가가지고 좀 포근해지면 그때 도망을 하면 되잖아. 조금 봐주는 거예요.
주여,
나를 감한다니까. 완전히 집어다가 옮기는 게 아니고 완전히 독수리의 날개로 품어서 어디 날아가는 것도 아니고 좀 감해준대요. 아, 이게 세상에 일어날 앞으로 될 미래 이야기예요. 여러분 역사를 좀 배운 사람들, 어 목사님 그건 지나간 얘기입니다. 언제? 어 예루살렘 성전 부서진 지 에이디 몇 년인데 딱 역사에 나와 있는데, 그렇게 말하면 여러분 큰일 납니다. 왜? 거기 뭐라 썼냐면 본문 보시면 이래 썼어요. 그러나 복음이 온 천하에 전파된 다음에 일어난다 그랬으니까 그때는 복음이 온 천하에 전파된 때가 아니거든요. 온 천하에 전파된 건 지금이야. 지금은 미종족 없어요. 다 어떤 종족이나 다 성경 번역이 거의 다 돼서 온 세상은 복음으로 다 정복했어요. 지금이야.
주여,
그 다음에 처처에 지진이 일어나고 처처에 살벌한 전쟁이 일어나고 테러가 일어나는 게 다 그, 그런 얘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이 성경이 말하는 시대하고 대단히 닮았어요. 대단히 많이 닮았어요. 예수 그렇게, 그렇게 편안하게 쉽게 헬렐레야 그리 믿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누구를 봐주느냐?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나 어떤 사람 봐주는지 나도 모르겠어요. 하나님 좀 감해줄 사람, 우리 와이프를 좀 감해주시지 그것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성경대로 말하면은 한마디 할 게 있어요.
주여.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가고자 하는 그런 저력 있는 사람의
주여.
걔는 하나님이 봐주신다.
아멘.
<laughs> 신앙에는 저력이 필요하다. 끝까지 나는 이거 안 버리고 끝까지 나는 믿고 끝까지 힘들어도 나는 갈 거다고 하는 그런 가슴 속에 뭉클한 저력이, 신앙의 저력이 있는 사람. 맨날 변화 왔다가 변하고 너무 많이 변하고 거짓말 잘하고 이러면 안 돼. 그건 안 되죠. 그건 안 되죠. 신앙을 지키는 사람이 첫째는 깨끗해야 돼요. 저력은 깨끗한 데서만 생깁니다. 마음 복잡하면 저력 안 생겨요. 절대로 안 생깁니다. 절대로 저력은 그런 뒤숭숭한 마음에는 저력이 일어나지 않아요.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그렇게 다 됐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순수하게 나는 언제까지든지 이 신앙 지키고 끝까지 가보겠다. 겨울이 아무리 추워 산이 얼고 물이 얼고 호수가 얼고 다 얼고 산천초목이 다 얼어도 나는 그 동판을 깨고 나는 도망을 갈 것이다.
주여.
도망가는 맘 먹어야 된다. 주저앉으면 안 돼. 뭐 서로 뭉치고 그런 거 없어요. 살 길을 찾아가는데 뭉치고 하는 게 없어요. 너 뭉치는 너무, 너무 좋아하면 그 신앙생활 안 돼요. 뭉치지 마세요. 신앙은 뭉치는 게 아닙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신앙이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제대로 됐고 한 사람이 한 사람이 똑똑하면 그 여러분이 힘이 있는 것이지만은 한 사람 한 사람은 콩가락치는 힘이 없는데 숫자만 많아. <laughs> 그거는 가짜예요.
여러분, 대교회가 지금 굉장히 좋은 존재. 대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거기 에브리바디가 없어요. Every 각자가 없어요. 각자는 없는 것이, 각자가 존재하지 않는 것이 대형교회야. 그 대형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목사도 자기 교회를 모르는데 <laughs> 뭐가 그 교회야. 한국 교회가 지금 대형교회가 참 많아요. 이거 굉장히 불행한 교회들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은 대세라는 거. 아, 우리는 몇만 못 모인다. 그러고 대세 가지고 교회 자랑하는 이거는 마귀의 수법이지. 하나님의 수법은 그런 게 없어요. 하나님은 에브리바디야. 한 사람이 똑똑해도 괜찮아요. 몇 사람이 똑똑해도 괜찮아요. 사데교회는 몇 사람 아닌데 몇 사람 때문에 하나님은 사데교회에 복을 줘요. 아니, 여러분, 우리는 에브리바디야. 여러분 속에 각자가 있어요. 각각 자기 몫을 하는 교회, 각각 자기 신앙을 가진 교회, 각각 자기가 자기 신앙을 위해서 노력하는 교회, 이것이 제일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이 봐주는 교회이기 때문에 겨울이 어찌할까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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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그래서 겨울을 우리 기도하라 그래서 기도하실 때 뭐 하실래요? 하나님, 오늘은 어, 섭씨 영 도 이상으로 좀 날씨를 좀 어, 바꿔주세요. <laughs> 여러분, 온도 하나님 조절해주는 그 하나님이 아닐 수도 없어요. 뭐, 그, 그럴 수도 있어요. 아까 찬송 불렀죠. 봄, 여름, 가을, 겨울, 해와 달과 별 다 주의 것이라.
아멘.
봄도 주의 것이요, 여름도 주의 것이요, 가을도 주의 것이요, 겨울도 주의 것입니다. 그래, 주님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은 겨울을 위해 기도하라는 말은 모든 사람은 겨울이, 겨울을 포기해요. 겨울을 포기하지. 우리는 겨울을 포기하지 말란 말이에요. 우리는 포기할 게 없어요. 왜? 겨울이라도 우리는 피난 가면 가야지. 겨울이 와도 우리는 할 일을 해야지 하는 그것이 신앙의 굉장히 아름다운 면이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우리 시대가 역사의 겨울이 문턱에 왔는지 역사의 겨울을 통과하고 있는지 나는 모르죠.
아멘. 아멘.
잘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도 거짓 선생들이 엄청나게 많고 내가 예수라고 말은 안 해도 예수라고 자처하는 비슷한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악의 세력이 교회도 완전히 장악한 데도 있고 거반 반반 좀 들어와서 이 세상인지 교회인지 모를 정도로 혼탁한 교회도 많습니다. 성경에 있는 얘기를 내가 하는 겁니다.
우리 예수 잘 믿으려면 좀 외로워도 내 혼자라도 신앙, 내 혼자 신앙 내가 가져야 돼.
주여. 아멘.
피난갈 때 뭉쳐서 얻고 나란히 서가지고 팀워크 해가지고 그런 게 아니에요. 신앙은 내가 하는 겁니다.
아멘.
신앙은 내 것이지요.
아멘.
여러 사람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한 사람 한 사람 도망할 때 혼자 뛰는 겁니다. 업고 뛰는 게 아닙니다. 자기 자신의 신앙을 자기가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이라 해야 돼요. 자기를 소중히 여기셔야 돼요. 내가 소중하지요. 구원받아가 하늘나라 가는 건 내가 가는 건 내가 가는 거 아니에요.
주여.
죽을 때는 내 혼자 죽습니다. 아무도 같이 안 가죠. 나 혼자 갑니다. 나 혼자 가는 것이죠. 인생은 나 혼자입니다. 그래서 자기 신앙에 대한 확신, 자기 신앙 점검을 자기가 늘 체크해야 되죠. 늘 체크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성경을 전해야 되는데 세상 방송의 진행자가 교회를 향하여 한마디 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얼마나 속임수가 심한지, 얼마나 많은 스스로 자기가 스스로 속이면서 교회도 얼마나 많은 속임수를 쓰는지, 많은 설교 중에 그 안에 숨어있는 속임수가 얼마나 많은 몇 퍼센트인지 모르지만 내가 보기에는 엄청난 것이 속고 있는 시대에
주여.
우리는 속지 말고 스스로 속지 말고 신앙을 지켜서 나는 죽어도 끝까지 도망을 가겠습니다. 끝까지 도망갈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한테는 예수님 하나님이 그 사람은 좀 감해준대. 도망하라고. 아, 도망 못하겠다, 나는 끝났다 그러면 안 봐준대요. 이 성경이 그 말이에요. 나 혼자 끝까지 도망을 가겠다고 싶은 사람이 있는 사람이 그 의로운 신앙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이 그 나를 좀 감해줘서 가게 한다면, 우리는 끝까지 신앙으로 겨울이라도 겨울 위에 겨울이라도 도망갈 준비가 되어 있는, 각오되어 있는 신앙자의 비추시는 축복이 오늘 여기 보면 마음마음 여러분 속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